안녕하세요. 일곱빛자원봉사터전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김현승 시인의 가을의 기도라는 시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이 지금까지 가을을 어떻게 보냈는지를 떠올려 보며 마음이 따뜻해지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가을의 기도, 김현승. 가을에는 기도하게 하소서. 낙엽들이 지는 때를 기다려 내게 주신 겸허한 모국어로 나를 채우소서. 가을에는 사랑하게 하소서. 오직 한 사람을 택하게 하소서. 가장 아름다운 열매를 위하여 이 비옥한 시간을 가꾸게 하소서. 가을에는 홀로 있게 하소서. 나의 영혼 굽이치는 바다와 백합의 골짜기를 지나 마른 나뭇가지 위에 다다른 까마귀같이. 잘 감상하셨나요? 여러분은 이 시를 감상하시고 무슨 생각이 들었나요? 저는 이 시를 읽으면서 추수하기 바쁜 생동감 넘치는 초가을보다는 겨울을 향해 달려가는 늦가을이 생각났습니다. 동물들도 겨울잠을 자러 들어가고 농작물 추수도 다 끝나 생명력이 점점 없어져 가는 듯한 느낌 역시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또 다른 한편으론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언젠가는 다시 올 희망을 기다리며 간절하게 기도하는 모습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에게 절망적인 상황이 다가왔을 때 주저앉아 포기했던 적 다들 한 번쯤은 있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실제로 저 역시도 희망이 보이지 않아 여러 번 포기했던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언젠간 희망의 순간이 오게 된다는 것을 이제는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실제로도 추수가 끝난 늦가을에 농촌의 풍경을 바라보면 많이 휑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농사가 끝났다고 거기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농부들은 다음 해에 다시 하게 될 농사가 풍년이 되길 기도합니다. 그 해의 농사가 잘 되었다면 다음 연도에도 농사가 잘 되길 기도하고, 만약 농사가 잘 되지 않았다면 다음 해에는 꼭 농사가 잘 되길 기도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언제나 무슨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한다면 그 기도의 결실이 여러분들에게도 다가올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역시 절망에 빠져 포기하지 말고 희망을 기다리는 마음을 가졌으면 합니다. 오늘의 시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더 많은 시를 감상하시고 싶으시다면 일곱빛자원봉사터전 채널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